당신. 킥킥거리며 세월에 대해 혹은 사랑과 상처, 상처의 몸이 나에게 기대와 저를 부빌 때 당신. 그대라는 자연의 달과 별. 킥킥거리며 당신이라고. 금방 울 것 같은 사내의 아름다움. 그 아름다움에 기대 마음의 무덤에 나 벌초하러 진설 음식도 없이 맨술 한 병 차고 병자처럼. 그러나 치병과 환후는 각각 따로인 것을. 킥킥 당신, 이쁜 당신. 당신이라는 말 참 좋지요. 내가 아니라서 끝내 버릴 수 없는, 물을 수도 없는 참혹. 그러나 킥킥 당신.